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우크라이나 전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바그너 그룹의 쿠데타, 어, 이 가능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점점 점입 가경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어, 바그너 그룹이 자신들의 선전 매체 그리고 자신들을 따르는 어, 이 어떤 인플루언서들을 활용해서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장관을 완전 인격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지금 깎아내리는 작업에 들어갔고, 그러면서 이거 이제 온라인에서 이런 작업을 하고 있고 오프라인, 즉 현장에서 이제 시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당국이 허가하지 않은 불법 시위를 여러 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시위를 하는데 그 대상은 바로 지금 최고 수뇌부를 비난하는 이 내용의 시위를 하는데 점점 이러다가 총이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인균의 국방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전과를 먼저 보겠습니다. 병력 사백삼십 명을 추가 사살했다 라고 발표를 했고, 전차 네 대 격파, 장갑차 열한 대 격파, 차량 열다섯 대 격파, 특수장비 두 대 격파, 야포 열 문 격파, 다련장 로켓 한 문 격파, 무인항공기는 어제 알려드렸던 그 추가로 알려드렸던 게 오늘 이제 추가됐어요. 그래서 예순한 대의 무인항공기 격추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전과의 대부분은 이 바흐무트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 어, 있었다라고 발표를 했고, 그러니까 마린카, 아우디우카 이 지역에서 주로 전투가 벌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전선 상황을 보면 러시아가 대규모 드론 미사일 공격을 또 했는데 키이우에 민간인 피해가 발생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무인 항공기, 미사일 이 전과 말고 이 총참모부에서 종합적인 전과 발표한 이후에 다시 드론 미사일 공격 전과가 또 나왔어요. 그게 바로 이겁니다. 아마 이것도 내일 또 추가되지 싶은데, 어, 케이에이치 백일, 예, 순항미사일 서른일곱 발을 요격했다. 그리고, 어, 샤헤드 백삼십육 자폭 드론이죠. 이거 스물아홉 대를 요격했다. 그리고 정찰용 드론 한 대 요격했다. 그래서 미사일 서른아홉 발, 드론 서른 대를 추가로 요격했다라는 엄청난, 어, 그런 공세를 방어한 게 있고, 물론 이 중에서도 상당수를, 어, 명중을 맞아서, 어, 키이우를 비롯한 여러 곳이 또 큰 피해를 봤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동부작전사령부는 러시아의 바흐무트 방면 공세가 크게 감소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뉴욕타임스의 척 파러 전문가는 어, 지금 이 바흐무트 지역에서 러시아군 포병이 우크라이나군 진지 쪽을 향해서 아주 광범위한 포격을 하고 있는 이런 지도를 어, 도식을 했습니다. 자, 바흐무트, 어, 러시아가 점령했죠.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어, 바흐무트 외곽으로는 이만큼 밀어붙였고 북쪽으로도 이만큼 밀어 올렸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여기저기 할 것 없이 이 포탄 마크가 엄청나게 좀 찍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어, 이 지역까지. 그래서 러시아가 아주 대규모 포격을 바흐무트 쪽 외곽 쪽으로 어, 해대고 있다라고 뉴욕타임즈의 척 파로는 어, 어떤 자기의 특별한 소스를 통해서 이렇게 정보를 듣고 도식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동부작전사령부의 말과 척 파로의 말이 좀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유는 러시아가 민가 지역을 겨냥한 야만적인 공습에 책임져야 한다라고 비난을 했습니다. 지금 이 오늘도 서른한 발의 미사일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날아와서 요격을 했다라고 하지만 그중에 또 상당수는 어, 민가 지역을 공격해버린 이런 것들이 있죠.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어, 미사일 그리고 자폭 드론이 날아와서 이런 식으로 어, 민가 지역의 아파트를 공격을 해버린 겁니다. 이게 또 당연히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했겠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유는 책임져야 한다 라고 비난을 했고요. 오신트 소식통은 우크라이나가 사월부터 어, 전선에서부터 칠십에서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까지를 사막화 작전 중이다. 이 사막화를 어떻게 해석하냐면은 초토화. 그러니까 이 그것도 뭐 전부 초토화를 한다는 게 아니고 보급기지, 예, 병참기지 이런 것들을 초토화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선에서부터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면 뭐 베르단스크, 자포리자주의 최후방인 베르단스크까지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될 거고, 그리고 이백오십 킬로미터면 크림반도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거의 뭐 모든 지역에서 보급이 아예 이루어지지 않도록 만들어버리는 작업을 사월부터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이 작업이 딱 끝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다 치고 들어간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우크라이나 국방장관은 러시아가 뭐 스톰 섀도우 열여섯 발 공격받았는데 그중에 열 발 요격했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웃기고 있네. 자, 스톰 섀도우 현재까지 백 퍼센트 명중률 보이고 있다 라고 우크라이나 국방장관이 이야기를 했고요. 캐나다는 씨 세븐 돌격소총 이만 천 정을 우크라이나에 추가 공급한다 라고 발표를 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어, 총을 들고 있습니다. 어, 총을 들고 있습니다. 이게 다 캐나다가 준 씨 세븐 총인데, 이 씨 세븐 총은 엠 십육 에이 투 어, 이런 총들을 캐나다 스타일로 조금 개량을 한 거예요. 그리고는 여기다가 이렇게 사배율 조준경을 어, 기본적으로 장착을 하고, 이래서 우크라이나 군들이 대단히 좋아한답니다. 사배율 조준경이 붙어 있으니까 얼마나 잘 보이고 명중률이 좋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존에도 많이 줬는데 이만 천정을 더 준다. 이만 천정이면 거의 뭐 한 다섯 개 여단 정도, 여섯 개 여단 정도를 완전히 그냥 풀 무장시킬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자산이 되죠. 리시찬스크 지역의 러시아군 부대에서 부대 단위로 팔십 명이 무장 탈영했다라는 겁니다. 어, 부대 단위로 팔십 명이 무장 탈영해서 한 개 중대가 그냥, 에, 탈영해버렸다라는 거죠. 아마 지휘관이 결심을 하고 그 지휘관이 설득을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부대뿐만 아니고 또 바흐무트 외곽에서 바그너 그룹 부대에서 삼십 명이 무장 탈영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 일일까지 바그너가 이 바흐무트에서 다 철수한다라고 했는데 아직 철수하지 않은 바그너 그룹의 병력 중에서 한 삼십 명 정도가 무장 탈영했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의 대규모 공세가 임박하니까 마음이 굉장히 이제 불안하고 그게 점점 점점 공포스러운 곳까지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러다가 견디지 못해서 탈영을 하고 우크라이나에 귀순을 하고 하는 이런 무더기 탈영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고, 벨라루스의 루카센코 대통령은 러시아가 국가연합에 가입한 모든 나라에게 핵을 제공할 거다. 그러니까 주저하지 말고, 어, 국가연합에 가입하라 라고 했다라고 하는데, 이 루카센코 대통령은 푸틴 대통령하고 비밀회담을 한 직후에 병 때문에 병원에 입원했다고 하는데, 이게 지금 루카센코가 직접 한 이야기인지 아니면은 뭐 그냥, 어, 어떤 전해들은 이야기를 하는 건지는 알 수 없으나 어쨌든 이렇게 했다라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 러시아 외무부에서는 전투기 공급, 즉 에프 십육 전투기를 우크라이나에 공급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확전 행위다 라고 경고를 했는데, 그 말은 에프 십육 전투기가 우크라이나에 공급되는 것이 정말 부담스럽다, 겁난다, 이 말이 되겠죠. 자, 그리고 뉴욕타임스는 미국이 전차 교육기간, 즉 엠 원 에이 원 전차 주기로 했는데 그 전차 교육기간을 십에서 십이 주로 잡고 독일에서 교육을 이제 시작했다라는 건데, 아니 십에서 십이 주 같으면은 뭐 두 달 반에서 석 달 걸린단 말인데, 이게 그러면 뭐 언제 이 대공세 전투에 사용을 하겠다는 건지 말겠다는 건지, 자, 이렇게 너무나 좀, 음, 교육기간을 길게 잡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이런 차원에서 전 미국 공군사령관이었던 퇴역 장군은 뭐라고 하냐, 에프 십육 전투기를 뭐 삼, 사 개월 만에 운용할 수 있게끔 한다. 이건 어불성설이다. 에프 십육 제대로 운용하려면 십오 개월 이상 걸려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 말 들어보면 또 그게 맞아요. 왜냐?
그 장군의 주장에 따르면 에프 십육을 삼, 사 개월 만에 운용을 하려고 하면은 그건 그냥 사이드와인더 미사일 달린 미그 이십구하고 다를 바가 없다. 그런데 에프 십육은 그런 전투기가 아니다. 에프 십육을 제대로 운용하려면 그 에프 십육을 가지고 작전할 수 있는 작전 전술을 익혀야 되는데 그 조종하는 기량만 익힌다고 되는 게 아니다. 작전 전술을 배워야 된다. 그게 아니면 그냥 미그 이십구에 사이드와인더 달아준 거하고 뭐가 다르냐. 그래서 에프 십육의 그 우수한 성능을 구현할 수 있는, 에, 최첨단의 미군이, 에, 이렇게 수립해 놓은 그런 전술, 이런 것들 배워야 그 성능을 제대로 구현해낼 수가 있다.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삼, 사 개월 만에 된다는 말이냐 라고 하는데 그것도 또 맞는 말 같습니다. 어, 그렇지만 어쨌든 빨리 줘서 미그 이십구 같은, 어, 그런 뭐, 어, 아주 초보적인 그런 폭격 전투 한다 하더라도 빨리 좀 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우리 관전자들의 입장이고요. 자, 이런 전선 상황 바탕으로 주요 소식 들어갑니다. 첫 번째입니다. 이제는 대놓고 혁명이나 내전을 이야기하고 있는 예브게니 프리고진 바그너그룹 수장이 거사를 위해 가장 먼저 제거해야 할 대상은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장관입니다. 쇼이구는 한때 푸틴 유고시 차기 지도자 선호도 일 위로 선정되기도 했던 인물인데요. 최근 바그너 그룹 주도로 쇼이구에 대한 전방위 인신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주사위는 던져진 것 같습니다. 이번 전쟁에서 러시아군의 위기는 전적으로 무능한 군부 지도부가 불러온 결과이며 그 정점에는 장기간 군권을 틀어쥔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장관에 있다고 복수의 친러 오신트 소식통들이 지난 주말부터 대대적인 쇼이구 인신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친크렘린 성향의 밀 블로거들도 포함된 이번 공격은 쇼이구 일가의 비자금부터 초호화 생활, 그가 그동안 저질러온 비리에 대한 의혹들을 에스엔에스에 나열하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밀 블로거들은 쇼이구는 군복을 입고 있지만 군인이었던 적이 없다라며 그가 군권을 잡을 자격이 없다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세르게이 쇼이구 국방장관은 러시아 육군 대장 계급을 가지고 있지만 소련군에서 장교로 정식 복무한 적은 없는데요. 그는 크라스노야르스크 주립기술대학을 졸업한 뒤 건설 노동자로 십여 년간 전국 공사 현장을 전전하며 하급 관리자로 일했습니다. 그는 소련 공산당 청년단체의 지방지부에서 활동하다가 소련 붕괴 직후 아버지 지인의 추천을 받아 러시아 연방 건설위원회 부위원장으로 벼락 출세했는데요. 그는 보리스 옐친 대통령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러시아의 소방 및 재난대응기관인 비상사태부 장관직을 맡아 장관직을 무려 이십일 년이나 수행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발생했던 소련공산당의 시월 쿠데타 당시 비상사태부 병력을 이끌고 옐친의 편에 섰던 공으로 육군 소장 계급을 받은 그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중장, 구십팔 년에 상장을 달았고 이후 푸틴의 친위 정당인 통합러시아당을 창당해 푸틴에게 충성하면서 이천삼 년 대장 계급을 받았습니다. 러시아 밀 블로거들은 군인인 적이 없었던 쇼이구가 가슴팍에 온갖 훈장을 주렁주렁 매달고 있는데 그 훈장 대부분은 본인이 직접 제정해 셀프 수여한 것이다 라며 쇼이구의 훈장들이 자신의 자격지심을 감추기 위한 장식물에 불과하다고 비난했습니다. 밀 블로거들은 쇼이구는 비상사태부 장관을 할 때부터 방탕할 정도로 훈장에 집착해 사십 개의 메달과 훈장을 제정해 셀프 수여했고 국방장관이 된 이후에 만들어진 사백 개의 훈장과 메달, 리본 가운데 삼분의 이는 장관 행정명령으로 제정해 그중 백십삼 개를 셀프 수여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그가 착용하고 있는 배지들을 보면 러시아 연방 명예구조대원, 러시아 행정 아카데미 졸업, 러시아 연방 국방부 이백 주년 기념 배지 등 군사활동과는 관계없는 배지들이었습니다. 그가 착용하고 있는 훈장이나 메달 역시 셀프 수여한 조국 공로 훈장 이 급, 모스크바 수도 팔백오십 주년 기념, 전 러시아 인구조사 수행 공로, 상트페테르부르크 삼백 주년 기념, 공학도 근면 훈장 같은 것들로 전쟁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밀 블로거들은 쇼이구가 성스러운 군복에 장난감을 덕지덕지 붙이며 러시아군을 모욕하고 있다라며 쇼이구를 당장 끌어내려야 한다고 비난하고 있는데요. 수가 뻔히 보이는 정치 공작도 정치 공작이지만 수십 년간 스스로 훈장 수백 개를 제정해 셀프 수여한 쇼이구, 군인이 아닌 것에 대한 컴플렉스가 정말 심하긴 심했나 봅니다. 자, 어, 세르게이 쇼이구, 한때 푸틴 사후에 누가 러시아 지도자가 되면 제일 좋을까라는 인기투표에서 일 등을 했을 정도로 굉장히 인기 좋은 정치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쇼이구 비상사태부 장관을 무려 이십일 년이나 하고 이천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팔 년간을 국방장관을 하고 있고 통합러시아당 당수까지 지내고 뭐 모스크바 주지사까지 하고 뭐 이런 사람이 완전히 그냥 최고 핵심이었는데 <laughs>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기술자 출신인데 어떻게 그냥 잘 비벼가지고 갑자기 이제 출세를 하게 된 사람이고, 어 이제 소련이 무너지고 나서 소련 시절에 그 공산당을 어 그 다시 그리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세력들이, 그 공산당 세력들이 쿠데타를 했었어요. 그걸 이제 구십삼 년도에 진압을 했는데 그 진압할 때 제일 먼저 왔다는 거예요. 비상사태부 병력을 이끌고. 그래서 그때부터 승승장구 해가지고 그때 이제 별을 달았는데, 어, 이를테면 지금 뭐 죽고 없지만 북한의 장성택, 장성택 죽기 전에 국방위원회 부위원장이었고 어, 어깨에 대장 계급장 달고 있었죠. 장성택이 대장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군인이었냐? 아니었죠. 그냥 대장 계급 준 거죠. 그거하고 똑같다라는 건데, 자, 이런 걸 지금 쇼이구 장관에 대해서 어, 러시아를 지지하는, 이 전쟁에서 우크라이나를 지지하는 밀 블로거들이 있고 러시아를 지지하는 밀 블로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러시아를 지지하는 밀 블로거들이 또 대거 쇼이구를 비난하고 있어요. 그 말은 뭐냐? 조직적으로 작업에 들어갔다 그 말이죠. 자, 이게 쇼이구가 비상사태부 장관을 하면서 제정한 각종 훈포장들이랍니다. 이걸 이제 대부분 자기가 셀프 수여를 받았고, 자, 쇼이구 장관의 이 아까 정복 예복 그 오른쪽에 붙어 있는 이 배지들, 그걸 이제 분석을 한 거예요. 확대를 쫙 해가지고 보니까 러시아 연방 명예구조대원 배지, 이거는 행정아카데미 졸업생 배지, 무슨 또 행정아카데미냐? 그리고 러시아 국방부 이백 주년 기념 배지. 아니, 러시아 국방부 이백 주년 기념 배지를 왜 달고 있죠? 예. 근데 좀 멀리서 보면 좀 멋은 있어요. 뭐 하여튼 뭐 많이 붙어 있으니까. 이게 오른쪽 가슴에 있는 거, 그리고 이게 왼쪽 가슴에 이제 주렁주렁 있는 거, 그걸 또 확대를 해서 봤는데, 자, 여기서부터 쭉 들어갑니다. 어, 알렉산드르 네프스키 훈장, 두 번째는 명예 훈장, 세 번째가 용감한 개인을 위한 훈장. 이 세 개가 이제 훈장이에요. 어, 좀 폼 좀 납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자유러시아의 수호자 메달, 또 그 다음은 모스크바 팔백오십 주년 기념 메달. 이게 도대체 뭐냐 이거. 저 그 다음에 다시 아랫줄에 제일 어, 첫 번째 거 전 러시아 인구조사 공로 메달, 상트페테르부르크 삼백 주년 기념 메달, 카잔 삼백 주년 기념, 국방부 이백 주년 기념, 크림반도 반환 촉구 메달, 시리아 군사작전 유공. 이야, 뭐야, 뭐 훈장 엄청나게 붙어있는 것 같은데 알고 보니까 그냥 뭐 삼백 주년, 상트페테르부르크시 삼백 주년, 뭐 어, 국방부 설립 이백 주년, 카잔 삼백 주년, 뭐 이런 거 기념 메달. 저도 우리 집에 기념 메달 이런 거 있는데요. 뭐 팔팔 올림픽 또 있어요. 또 팔십육 아시안게임 메달도 있어요. 이런 거. 어, 제가 메달 땄다는 게 아니고 그때 뭐 메달 팔고 했었지 않습니까? 기념 메달로. 그런 거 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게 장난감 아니냐? 왜 이런 거 달고 있냐? 예, 군복에다가. 그런데 그걸 비난하고 있는, 뒤에서 조작하고 있는 자는 바로 프리고진이죠. 전과 십일 범. 완전 자범 출신의 식당 주인 출신인데, 그러면서 지금, 예, 죄인들 모아가지고 최대 용병회사 소유주를 하고 있는 프리고진이 벼락 출세한 군 미필 장군 최장수 국방장관을 하고 있는 프리고진과 쇼이구가 붙고 있다라는 건데, 이 온라인에서의 작업을 넘어서 이제 오프라인에서도 프리고진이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시위를 시작했어요. 자, 시위를 하면은 공권력이 허가를 안 하고 있죠? 그런데 불법 시위 계속하면 어떻게 됩니까? 공권력하고 충돌하죠? 충돌하다 보면 서로 간에 총을 가지고 있는데 총질이 왔다 갔다 하게 되겠죠? 보겠습니다. 이고르 거킨이 바그너 그룹의 여름 쿠데타를 경고한 직후 바그너 그룹이 러시아 중부 대도시 예카테린부르크에서 대규모 정치 집회를 가졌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바그너 그룹의 이상 행보에 대해 극도의 경계심을 갖고 있는 정부가 집회 금지를 통보했지만 전혀 먹혀들지 않았고 오히려 이 지역 군수공업단지 고위 관계자들이 대거 참여했다는 소식입니다. 러시아 내부 분위기가 정말 험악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칼리닌그라드와 러시아 중부 대도시 예카테린부르크에서 군수공업단지가 몰려있는 스베들롭스크주 베레좁스키 일대에서 바그너 그룹 대원들과 지지자들이 도심을 점거하고 대규모 추모 집회를 열었다고 복수의 워싱턴 소식통들이 현지 시각 오월 이십구일 리포트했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오월 이십팔일 오후에 발생한 이번 사건은 바그너 그룹 측이 도심 한복판 도로를 점거하고 전사자를 추모하는 차량 행진 시위를 벌이겠다고 발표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러시아 경찰과 지방당국은 바그너 그룹의 이 시위가 시민들의 불편을 초래할 수 있다며 집회는 물론 대열 운전도 금지했는데요. 당국의 금지 통보에도 불구하고 바그너 그룹은 최소 백여 대에서 최대 백오십여 대의 차량을 동원해 백주 대낮부터 자신들만의 퍼레이드를 벌였습니다. 바그너 그룹은 예카테린부르크 도심에서 출발해 스베르들롭스크주 베레좁스키까지 행진을 벌였는데요. 이십 킬로미터가 넘는 구간에서 벌어진 이들의 시위에 대해 러시아 경찰과 연방보안국, 행정당국은 그 어떤 제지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 전쟁연구소 아이에스더블유는 집회가 있었던 지역은 러시아 방위산업의 허브가 있는 곳이다 라며 집회에 나타난 고급 차량들은 지역 엘리트들 중 일부가 바그너 그룹에 동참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바그너 그룹이 예카테린부르크에서 집회를 벌인 것은 우크라이나에서 전사한 전우들을 기리기 위한 목적이었는데요. 이들은 러시아 정부가 조국을 위해 전사한 이들에게 그 어떠한 예우도 해주지 않고 있다며 크렘린과 국방부를 성토했습니다. 이들의 이러한 움직임은 최근 애국과 극단적 민족주의에 호소하며 단결을 부르짖고 있는 예브게니 프리고진의 움직임과 같은 맥락인데요. 아이에스더블유는 프리고진이 바흐무트 점령이라는 성과를 이뤄내며 푸틴과의 약속을 지켰음에도 푸틴이 약속한 보상을 제공하지 않은 것에 불만을 품고 푸틴을 공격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당초 프리고진은 바그너 그룹이 용맹스럽게 싸워 오월 십일까지 바흐무트를 점령했고 오월 이십일까지 도시를 정리했다라며 자신들의 활약을 과거 소련군의 베를린 점령에 빗대며 바그너 그룹에 대한 보상과 예우를 요구한 바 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자 바흐무트에서 전면 철수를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예카테린부르크 사건은 시작에 불과하고 바그너 그룹의 정치 세력화와 군비 증강은 더욱더 강력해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미 충분한 명분을 쌓았고 지지 기반까지 탄탄하게 갖춘 프리고진이 과연 언제 푸틴을 향해 그 사나운 이빨을 드러낼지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이렇게 막 시위를 해요. 자, 그래서 이게 에, 칼리닌그라드, 또 여기는 에, 예카테린부르크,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두 개 지역에서 알려진 것만 두 개 지역에서 동시에 시위를 개시했다. 그리고는 이제 에, 그들이 이렇게 쭉 차량 행위를 하고 이제 묘지에 가서 헌화하고, 그리고 그 묘지에서 이제 당연히 시위를 하니까 뭔가 어, 또 발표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발표에서 에, 쇼이구 그리고 푸틴을 어마어마하게 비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상위 군인까지 등장을 시켜서 목발 짚고 정부는 우리에게 아무것도 안 해준다. 이래서 되냐? 라고 하고 우리에게 해주는 거는 프리고진밖에 없다 라고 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프리고진은 이런 식으로 계속 자기는 이 묘에 가서 헌화하고 추모하고 애도하고 그리고 어 고생하고 있는 진지로 들어가서 힘든 거 없냐? 라고 물어보고 이런 모습을 계속 지금 에스엔에스나 매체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죠. 다르다. 쟤들은 이런 헌화, 추모, 애도 안 하는데 나는 한다 라고 하면서 계속 이제 갈라치기를 하는데, 이런 모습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 시위대가 공권력과 부딪히면 이제 충돌을 하게 되는데 이 시위대는 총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팔만 명. 그게 만약에 시위대가 총을 들고 다니면 당연히 진압 경력도 총을 들고 나가야 되겠죠. 그러다 보면 총질이 왔다 갔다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무력 충돌이 생기게 되겠죠. 이거 당연한 수순 아니겠습니까? 어떤 분은 댓글에 그렇게 남겨놨더라고요. 아니, 바그너 그룹은 용병인데 용병은 어, 그런 부분에 고용 안 하면 끝이지 뭐 용병이 무슨 뭐 라고 하는데, 아니 이 바그너 그룹은 굉장히 특이하다, 독특하다. 자신들의 예, 무력을 지금 완전히 인정받고 있는, 그 존재 자체를 인정받고 있는 그런 무력 집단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우리가 상상하는 그 용병하고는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 팔만 명의 무력 집단은 오직 이 사람의 명령만 듣고 있다. 이게 이제 문제 아니겠습니까? 러시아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혼란에 빠지게 될지 당연히 예상이 되고 기대도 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